안녕하세요, 아만다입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이 헷갈리는 영어 발음들을 짚어볼게요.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일인데요. 발음 때문에 의사소통이 안 될 때가 있어서 답답할 때가 있었어요. 샌프란시스코 밑에 있는 샌호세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 지역을 말할 때 샌조스라고 한 거예요. 당연히 듣는 사람은 갸우뚱 모드였고 몇 번을 말해도 못 알아듣다가 눈치 빠른 한 사람이 알아듣고 샌호세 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영어로 얘기를 하다가 이런 낯선 단어가 나오면 많이 당황을 했습니다. 몽고메리도 있었고요. 그 인기 있는 기라델리 초콜릿 아시죠? 그거 발음을 못해서 못 갈 뻔했던 슬픈 이야기까지. 여러분들은 이런 일을 겪지 않길 바라며 같이 교정해보아요. 오늘은 세계 나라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익숙하지만 한국식 발음으로 입에 굳어서 외국에서 지명을 말할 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야, 잠깐 일어나봐.
어?
오늘 특별 게스트인 제 동생을 모셨어요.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지금 밤이 너무 깊어서 빠르게 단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단어 읽어주세요.
벨기움,
포르투갈은 어떻게 하죠?
포르투갈,
이탈리아는 어떻게 하나요?
이태리,
체코는 어떻게 하나요?
체코,
루마니아는요?
루마니아,
러시아는?
러시아,
에티오피아, 사우디아라비아,
에티오피아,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 베트남, 쿠바, 페루, 칠레,
이스라엘, 베트남, 쿠바, 페루, 칠레. 독일은 영어로 뭐죠?
German,
그럼 독일인은요?
German, 어?
<laughs> 아니, 한국은 뭐죠?
Korea, Korean,
한국인은? 독일은?
Germany, 어허, German,
오, 독일인은? Very good. 독일어는?
German,
Very good. 오. 자, 지금 열심히 발음을 했는데요. 이번엔 발음을 교정해 보도록 할게요. 벨기에 어떻게 하죠? Belgium.
Belgium,
포르투갈, Portugal.
Portugal,
이태리어, Italy.
Italy,
체코는 Czech.
Czech,
루마니아요, Romania.
Romania,
러시아요, Russia.
Russia,
에디오피아요, Ethiopia.
Ethiopia,
사우디아라비아요, Saudi Arabia.
Saudi Arabia, 레, 레,
레, 레. <laughs> 이상한데? 레.
레,
Saudi Arabia.
Saudi Arabia,
이스라엘은 Israel.
Israel,
베트남은요? 요거 발음 어렵습니다. B 아니고 윗니로 아래 물면서 V, V, Vietnam, Viet,
V, V, Vietnam, Viet,
Nam, Vietnam, Vietnam.
Nam, Vietnam, Vietnam,
Very good. 베트남 뭐라고요?
Vietnam,
쿠바요? Cuba.
Cuba,
페루요? 밀어줘요? Peru.
Peru,
<laughs> 이거 아니고 Peru.
Peru,
칠레요? Chile.
Chile,
독일, Germany.
Germany,
독일인, German.
German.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벨기에 발음해볼게요. Belgium, Belgium. 포르투갈은 Portugal, Portugal. 이태리는 Italy, Italy. 체코는 Czech, Czech. 루마니아는 Romania, Romania. 러시아는 Russia, Russia. 에티오피아는 Ethiopia, Ethiopia. 사우디아라비아는 Saudi Arabia, Saudi Arabia. 이스라엘은 Israel, Israel. 베트남은 Vietnam, Vietnam. 쿠바는 Cuba, Cuba. 페루는 Peru, Peru. 칠레는 Chile, Chile. 독일은 Germany, Germany. 독일인은 German, German. 다른 나라들은 큰 변형 없이 한국어 발음대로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는데요. 이 나라들은 꼭 이렇게 발음을 하지 않으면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상 한국인들이 헷갈려하는 발음들이었습니다. 앞으로 헷갈리는 많은 단어들을 다룰 거고요. 의사소통을 더 완벽하게 해보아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반복해서 연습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자고 있는데 새벽에 깨어서 촬영에 임해준 동생에게 고마움을 전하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공유하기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I love you.